민수기 6장 13절에서 27절입니다. 키워드는 헌신과 축복, 사랑의 관계, 사랑으로 사랑하기입니다. 나실인의 법은 이러하니라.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날이 차면 그 사람을 회막문으로 데리고 갈 것이요. 그는 여호와께 헌물을 드리되 번제물로 1년 된 흠없는 숫양 한 마리와 속죄제물로 1년 된 흠없는 어린 암양 한 마리와 화목제물로 흠없는 숫양 한 마리와 무교병 한 광주리와 고운 가루에 기름 섞은 과자들과 기름 바른 무교 전병들과 그 소제물과 전제물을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들을 여호와 앞에 가져다가 속죄제와 번제를 드리고 화목제물로 숫양의 무교병 한 광주리를 아울러 여호와께 드리고 그 소제와 전제를 드릴 것이요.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나실인은 회막문에서 자기의 머리털을 밀고 그것을 화목제물 밑에 있는 불에 둘지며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나실인이 그의 머리털을 민 후에 제사장이 삶은 숫양의 어깨와 광주리 가운데 무교병 하나와 무교전병 하나를 취하여 나실인의 두 손에 두고 여호와 앞에 요제로 흔들 것이며 그것과 흔든 가슴과 받들어 올린 넓적다리는 성물이라 다 제사장에게 돌릴 것이니라. 그 후에는 나실인이 포도주를 마실 수 있느니라. 이는 곧 서원한 나실인이 자기의 몸을 구별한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헌물을 드림과 행할 법이며 이외에도 힘이 미치는 대로 하려니와 그가 서원한 대로 자기의 몸을 구별하는 법을 따라 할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아멘. 나실인이 서원을 이행하고 난 후 드리는 제사에 대한 내용입니다. 나실인 서원은 일정 기간을 정하여 하나님께 헌신하기로 했던 약속입니다. 그 정한 기한이 끝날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가 번제와 속죄제와 여러 가지 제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특별한 헌신을 한 사람임에도 속죄제가 필요하다는 것이 인상적입니다. 죄 용서의 은혜는 그렇게 헌신적인 사람에게도 필요한 것입니다. 나실인은 회막문에서 머리털을 밀었고 그 외에도 몇 가지 절차를 더 이행하여 서원을 마칩니다. 머리를 밀어 그의 나실인 서원이 끝났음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알 수 있게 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것들을 미루어 생각하면 나실인 서원은 개인적인 헌신이면서도 동시에 공적인 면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나실인 서원과 관련된 절차를 보면 훈련과 같은 느낌을 받기도 합니다. 이러한 서원의 법은 다른 사람들에게는 거룩한 삶 또는 헌신의 모델이 되었을 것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엄격하게 살피고 베푸신 은혜에 감사하는 삶을 보여주는 모델인 것입니다. 21절을 보면 나실인은 절차를 따라 행하고 또 힘이 미치는 대로 그리고 서원한 대로 하도록 했습니다. 나실인 서원은 자발적인 헌신이고 힘에 미치는 대로 하는 헌신인 것입니다. 22절에서 27절에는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이 나옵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 의해 선포되는 축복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을 지키시기를 원하십니다. 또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십니다. 또 평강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게 제사장은 하나님이 복 주시는 분임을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말씀을 따라 축복할 때 하나님이 복 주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하나님께 대한 헌신의 사랑과 자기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 두 방향의 사랑은 이론적으로는 양방향이지만 일반적으로는 일방향입니다. 하나님에게서 오는 사랑은 변함이 없지만 우리의 사랑은 쉽게 변하기 때문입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사랑이 크고 신실하며 우리의 사랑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사랑을 거두어 가지 않으십니다. 축복하라고 선언하신 내용을 보면 하나님의 마음은 언제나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지키시고 은혜 베푸시고 평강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 마음 때문에, 그리고 그 마음을 알리시고 그렇게 하면 복 주시겠다는 약속 때문에 우리가 복을 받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복의 효력이나 성취나 능력은 제사장에게 달려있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지식이나 경험이나 그 무엇에도 달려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이 선물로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며 은혜로 대하시는지 기억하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사랑을 돌려드리는 쪽으로 마음이 기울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랑의 마음을 쏟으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도 사랑을 원하십니다. 나실인 서원은 서원하는 사람이 자발적으로 힘에 미치는 대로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와 사랑을 통해 하는 것입니다. 신약 백성에게 하나님을 향한 헌신의 자발성은 그리스도의 은혜로부터 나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사랑이 우리 마음을 움직이고 일으키는 동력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를 끊임없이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를 향한 그 놀라운 사랑을 붙잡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에게 넘쳐 흘러들어오고 있음을 알고 또 느낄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요한일서 말씀처럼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주신 힘으로 살고 주님이 주신 사랑으로 우리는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으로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길 원합니다. 그 사랑으로 우리 삶을 사랑하길 원합니다. 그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하길 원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주님을 바라봅니다. 그 사랑으로 우리 마음을 채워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